학교 지하실 문 열었다가 평행세계 본 썰. 5화. 나만 아는 진실. 그날 밤 나는 다시 학교 지하실로 갔다. 이번에는 그 문이 활짝 열려 있었다. 문 너머 교실에는 또 다른 나가 앉아 있었다. 그는 나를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. 결정했구나. 어떻게 하면 돼? 간단해. 둘 중 하나가 원래 세계로 돌아가면 돼. 그러면 벽이 다시 두꺼워져. 그는 책상 위에 동전 하나를 올려놨다. 동전 던지기 하자. 이긴 사람이 원래 세계에 남고 진 사람이 다른 세계로 가는 거야. 나는 동전을 집어들었다. 손이 떨렸다. 잠깐 나는 문득 이상한 점을 깨달았다. 너 정말 나야? 그의 표정이 순간 굳었다. 무슨 소리야? 나는 왼손잡이인데 너는 계속 오른손을 써왔어. 그리고 나는 그의 목을 자세히 봤다. 나는 목에 작은 흉터가 있어. 어릴 때 넘어져서 생긴. 근데 너한테는 없네. 그의 얼굴이 일그러졌다. 순간 그의 모습이 흔들리기 시작했다. 들켰구나. 완전히 다른 목소리였다. 하지만 이미 늦었어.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. 그는 나의 평행세계 버전이 아니었다. 그냥 뭔가 다른 존재였다. 내 모습을 흉내낸. 내가 뭔데? 이 학교 지하에 갇혀있던 존재야. 오랫동안, 정말 오랫동안. 너희가 문을 열어줬을 때 드디어 기회가 온 거지. 그것은 내 몸을 빼앗으려 했던 거였다. 평행세계 같은 건 없었다. 모든 게 그것의 거짓말이었다. 나는 뒤돌아 뛰었다. 문을 향해. 하지만 문이 점점 작아지고 있었다. 도망칠 수 없어. 그것이 소리쳤다. 나는 간신히 문을 빠져나왔다. 그리고 문을 힘껏 닫았다. 자물쇠를 다시 채웠다. 다음날 아침 학교에 가니 모든 게 정상이었다. 편의점 알바생도 혜진이도 선생님도 어제까지의 이상한 일들을 기억하지 못했다. 하지만 나만 안다. 그 지하실 문 뒤에 뭔가 있다는 걸. 그리고 그것이 언젠가 다시 나올 방법을 찾을 거라는 걸. 그래서 나는 매일 밤 그 문을 확인한다. 자물쇠가 제대로 잠겨 있는지. 지금도 가끔 꿈에서 그것을 본다. 내 모습으로 웃고 있는 그것을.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다. 시작일 뿐이다.